안녕하세요 여러분, 누빗입니다. 오늘은 스즈메 문단속 머랭쿠키를 만들어 봤어요. 스즈메의 문단속이라는 영화 보셨나요? 저도 오랜만에 영화관에서 관람했는데 소재가 독특하고 일본 특유의 청량한 느낌이 나는 영화였습니다. 영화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스포 안 되는 선에서 코멘트 해볼게요. 먼저 영화의 주인공 스즈메를 만들어줄 건데요. 여고생이라서 먼저 교복을 파이핑해줍니다. 날씬하게 만들어주려고 작게 파이핑했더니 오늘 난이도가 급상승했어요. 리본도 아주 조그맣게 파이핑해주고 이 상태에서 손까지 만들 수는 있는데 오늘은 스즈메 손에 물건을 들게 할 거라서 팔을 따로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하면 크기를 가늠하기는 어렵지만 머랭이 덜 부러지고 고정하기가 한층 수월해집니다. 몸 크기에 맞게 얼굴을 따로 만들어 줄 건데요. 포스터 속 스즈메 머리가 묘하게 갈색빛이 도는 것 같았는데 제가 한참 잘못 봤네요. 외국인이 돼버려서 검정으로 덮어줄게요. 색 중에서 제일 센 색깔은 검정색입니다. 웬만한 색깔을 다 덮어버릴 수 있거든요. 앞머리부터 포인트 머리까지 한 올 한 올 파이핑해줍니다. 체감이 되실지는 모르겠는데 실제로 한 검지손가락만한 크기라서 디테일한 작업하기가 퍽 어려웠어요. 하지만 제일 중요한 부분인 만큼 꼼꼼하게 만들어줍니다. 초록색 주름치마를 입은 모습이 제 중학교 때 교복이 생각나네요. 학생 때는 교복이 편한 거라고 듣고 자랐는데 어른이 돼서 보니 정말 교복은 편하지 않고 사복이 더 편합니다. 가운데 머랭을 파이핑해서 중요한 녀석을 붙여줍니다. 의자인데 이거 만드는 과정은 쇼츠로 업로드할게요. 구워줬던 얼굴을 합체시키고 다리를 파이핑해서 굽고 난 후에 신발을 신겨줍니다. 스즈메의 문단속에는 고양이 한 마리가 출연하는데요. 예고편을 보신 분들은 대충 아실만한 그 고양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름은 다이진이라는 고양이인데 주인공만큼 중요한 역할이랍니다. 목소리가 귀여워서 연기를 잘했다 생각했는데 전문 성우가 아닌 아이가 더빙했다고 해서 놀랬었어요. 다른 나라보다 특히 일본 영화는 마스코트격인 친구들이 매력적으로 돋보이는 것 같아요. 토토로처럼. 보면서 지브리 영화도 신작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했습니다. 오른쪽 눈에만 검정 얼룩이 있는 게 포인트인데 눈은 최대한 크게 크게 만들어줄게요.
긴 꼬리까지 파이핑해주고 구워주면 다이진 완성입니다. 아까 잠깐 나왔던 의자를 큰 버전으로 만들어줄게요. 이 의자도 매우 중요한 역할이거든요. 최대한 네모 반듯 두툼하게 파이핑해주고 좀 더 진한 갈색으로 눈과 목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네 개 다리 중에 한 개만 부러진 것처럼 짤뚱한 게 포인트예요. 스즈메의 문단속이니까 당연히 문이 있어야겠죠. 낡은 느낌이 나는 문을 만들어줄게요. 오랜 세월에 담쟁이 덩굴도 타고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머랭을 듬뿍 파이핑해서 문을 세워줄게요. 무너진 빨간 벽돌까지 만들어주면 스즈메 문단속 머랭쿠키 완성입니다. 이번 주말 여러분도 영화 한 편으로 힐링하시는 거 어떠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